안녕하세요. 오늘 이게 세 번째 이렇게 동영상을 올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한 번은 하나님 얘기하고 한 번은 또 사주 얘기하고 이런 식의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어느 사람이 나보고 그러더라고요. 그 명리 얘기만 하고 하나님 얘기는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은 조회수도 많이 들어오고 그 뭐야 이렇게 나한테 뭐 저기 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그 광고도 붙고 하면 수입도 많이 늘고 하니까 저기는 그 하나님 얘기는 하지 마십시오. 그런 얘기를 많이 나한테 강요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제가 이제 사주 얘기를 이렇게 이렇게 동영상 올리면은 몇천 명, 아무리 적어도 몇백 명, 몇천 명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근데 하나님 얘기는 제가 보기에는 100회가 넘은 경우가 드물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진짜 일반 사람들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구나. 즉 자기 자신이 즉 그러니까 천상천하 유아독존해요. 내가 신인데 무슨 하나님을 두기를 바라느냐, 이런 식의 마음이 되게 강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하나님 얘기하거나 이런 거는 사람들이 싫어하더라. 그냥 그거의 심증 뭐냐면 내가 신인데 이런 식의 얘기죠. 그러니까 내가 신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는 뭐냐면은 그 사탄이 곧 마귀인데 이 사탄이 루시퍼라고 하는 천사였어요. 그러니까 루시엘이라고 하는 천사였죠. 그게 이제 타락해가지고 루시퍼가 돼가지고선 쉽게 말하면 사탄이 됐는데 그 사탄이 그 쉽게 말하면 루시엘이 찬양의 천사였어요. 그러니까는 지금의 그 뭐야 그 노래 부르고 막 찬양하고 막 이런 것들이 하늘나라에서는 휘황찬란하게 상당히 그 거대하고 그 뭐 좋게 그걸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것이 이 땅에 와가지고 이렇게 하면서도 인간들이 이 찬양에 대해서는 상당히 사람들이 막 이렇게 몰입해가지고 이렇게 열광하고 하는 그런 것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루시엘이 하나님과 동등한 마음, 그러니까 나도 곧 하나님과 같은 마음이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는 순간에 하나님이 딱 궁창에 가가지고 이 지구에 갖다 놨어요. 그것이 쉽게 하면 루시퍼가 돼가지고 사탄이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인간적인 측면에서는 마귀라 부르고 영적으로 부르면 사탄이라 부르고 하늘나라 이 세계에서 보면 루시퍼라고 부릅니다. 그 마음과 믿지 않는 것, 내 마음에 하나님 마음을 주지 않으려 하는 거고 이 루시퍼의 마음하고 똑같아요. 이거는 내가 나중에 이제 내리고 모레고 온죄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다시 설명하려고 하는데 이것이 바로 온죄입니다. 온죄예요.
그래서 예수님 믿지 않는 거는 내가 곧 신이다. 루시퍼하고 똑같은 동등한 입장의 존재가 되겠다. 이렇게 자기가 이제 주장하는 거기 때문에 다 지옥 자식으로 딱 집어넣어 버립니다. 그래서 그것이 원죄인데 하나님은 그거를 이렇게 용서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살아야 한다는 그 당위성이 내가 곧 신이다. 이렇게 하나님과 견주겠다는 그런 마음 갖는 그 자체가 쉽게 말하자면은 원죄이자 지옥불에 가는 그런 식의 이제 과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것 중에 뭔 얘기냐면은 진짜 인간들은 내가 사주 얘기하면은 많이 들어와서 보고 하나님 얘기하면 들어와서 보지 않는 그 자체로 봐서도 뭐냐면 하나님 그러니까 인간들은 마음속에 하나님 마음을 품기를 싫어해요. 근데 그것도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거든요. 사랑의 하나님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거기서 다 무엇에 결부시키냐면은 돈하고 세상 자기 이제 기복적인 거, 돈이나 출세나 요런 쪽으로 다 이렇게 가미를 시켜가지고 변질이 됐어요. 하나님의 뜻은 본래가 그 뜻이 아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지대한 영향을 미친 것들이 뭐냐면 이게 목사나 요런 놈들이에요. 주혜정이라고 하는 목사 요런 놈들이 그걸 주입시켜가지고서 완전히 변형시킨 겁니다. 좋으신 하나님 있거든요. 사랑의 하나님이고 진짜 모든 인간들 좋은 것만 주시는 그런 식의 하나님이에요. 근데 그런 걸 왜 사람들이 마음에 담지 않으려고 하는지 그걸 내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명리 얘기를 하고 사주 얘기를 하면은 사주는 많이 들어와서 보는데 하나님 얘기는 웬만해서는 들어와서 보려고 하질 않더라고요. 내가 하는 하나님 얘기는 교회에서 이 성경 가지고 놓고서 막 며칠 며칠 해갖고 뭐 고리타분하게 이렇게 설교하는 거하고는 또 다른 얘기예요. 저는 세상에 살아가면서 성경을 이렇게 저기 한 게 아니라 생활에 녹아낸 내가 경험했던 그런 간증식의 이제 그 설교거든요. 하나님 얘기거든요. 그래서 교회에서 설교하는 메시지하고는 분명히 차이가 있는데 그런데도 사람들은 하나님 얘기하면 안 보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은 결론적으로 해서 자기 마음속에 하나님 마음 두기를 싫어하더라. 그 얘기죠. 오늘은 무슨 얘기냐면은 하나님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은 고유정의 사주를 얘기하려고 합니다. 이게 제주도에서 남편을 살해해가지고 토막살이 바닷물에 빠뜨렸다는 그 여자죠. 근데 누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하나님 얘기하지 말고 고유정이 같은 이런 그 사주를 풀어서 동영상 올리면은 많은 사람 이렇게 들어와서 볼 겁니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걸 모르나요? 유명하고 모은 사람들 이렇게 시간 저기가 나타나고 이제 시간 같은 게 정확하고 하면은 내가 이렇게 풀어 올리죠. 그렇게 지금 헐라 그래요.
근데 이게 고유정의 사주고 하는데 이제 이 여자의 특징이 뭐냐면 이게 양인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얼제 이게 양인이거든요. 그 고유정 사주의 양인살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이 고유정이 누구냐면 제주 남편을 살해하고 토막해가지고서 사체를 바닷물에 유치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똑똑한 여자입니다. 죽였으면은 내가 보기에는 남편하고 싸워봐야 뭐 이렇게 하면은 지가 지고 하니까는 이게 뭐냐면은 칼에 만들어가지고 거기에 이제 극약을 집어넣고선 이제 극약을 집어넣고 이제 거기에서 이제 죽게 되니까 이렇게 토막살, 그러니까 톱날 있죠, 톱날. 저기 톱날 해가지고선 잘라가지고선 작게 잘라가지고선 비닐봉지에 담아가지고 버린 거죠. 이거 푸줏간에 갖다 이제 그 푸줏간에서 이제 고기 잡아서 뭐 하듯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선 그냥 바닷물에 빠뜨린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죽으면 이게 시체 덩어리가 있는데 이게 고기 덩어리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돼지고기 자르거나 소고기 자르거나 닭 이렇게 내리치고 하는 거고, 주부들은 그런 거 많이 했으면은요, 그 사람 죽어가지고 목 자르고 다리 자르고 팔 자르고 못 자르고 하고 하는 거는 그 과정하고 내가 보기엔 뭐 거의 별반 다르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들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 중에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게 리니지다 뭐다 이게 전자게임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근데 거기 보면은 이렇게 칼 들고 싸우고 뭐 총 쏘고 하는 이런 식의 이렇게 많고 하는데 되게 이 잔인하고 신랄하고 아주 리얼하게 나타나는 그런 식의 게임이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런 게임 전혀 안 합니다. 저는 뭐 게임이냐면 이렇게 테트리스 해가지고선 그 뭐냐, 그러니까 벽돌이 떨어지면서 핵사 게임 그거 하나만 해요. 저는 그거 하나만 하고 안 하거든요. 안 하는데 전혀 그 뭐 리니지다 뭐 칼 들고 시퍼렇게 살고 여자가 벗는 둥 마는 둥 해가지고 막 칼질하고 뭐 총 쏘고 이런 거 하는 건요. 내가 이렇게 봐서 난 아예 안 해버립니다. 아예 내가 그런 얘기 하면요, 그런 거 보는 젊은 친구들한테 무슨 얘기냐, 그 시간에 그 게임하고 그러지 말고 그냥 포르노나 봐. 포르노나 보고 근데 기집애 남자 하는 거 이거나 봐. 그것이 네 영적인 생활에서는 더 해악이 없고 더 좋은 거야. 그리고 이 그 뭐야 이게 전자게임 해가지고 극단적이고 그런 것들은 하면은 자꾸 이렇게 포악해지고요, 사람이 잔인해지고 그 사람을 이렇게 토막치고 잘리고 하는 게 죄의식이 없어집니다. 그러면서 뭐 이렇게 가는데 이 포르노는 보면은 어느 정도 딱 되면은 거기에 만족을 해가지고 남자는 사정을 하게 되거나 자위해가지고 사정을 하게 되면요, 거기서 딱 끝나요. 그래서 그것이 그 극단적으로 안 좋게 쫙 삐져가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결혼하면은요, 남 부부하고 같이 이렇게 이제 그 그 섹스를 하게 되면은요, 어려서부터 그런 걸 보지 않고 자유행위도 이렇게 하지 않고서 이렇게 수처녀, 뭐 수총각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깨끗한 상태에서 이렇게 결혼하면은요, 둘이 거기에 대한 만족을 못 느낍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그런 걸 보는 것도 내가 보기에는 인간 육체적인 생활을 살아가는 하나의 자연적인 과정에서, 남녀의 자연 과정에서는 그게 그 금기사항은 아니라는 얘기죠. 특히 영적으로 딱 보면은요, 이게 그 전자게임 잔인하고 이렇게 나오는 피 흘리고 하는 이거는요, 상당히 해악을 많이 미치고요. 이 뇌가 점점 점점 이렇게 영에서 멀어져 가고요, 잔악해지고 이 마귀의 속성을 닮아가게 돼 있어요. 이게 얼마 전에 모텔에서 뭐 해가지고 뭐 저기 이렇게 한 친구가 있잖아요. 근데 그 친구도 내가 이렇게 봤을 때는 게임을 많이 해가지고 사람을 죽이고 이게 목 자르고 팔다리 자르고 하는 거, 그러니까는 소나 돼지 이렇게 못 자르고 하는 거하고 똑같이 이렇게 인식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그 해악이 어디서부터 시작됐냐 이렇게 생각하면요, 내가 보는 견지에는 이 전자게임을 이렇게 부지부가 이렇게 많이 하게 되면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각인이 됐고요, 이렇게 그 민감하거나 예리하거나 이런 것이 점점 점점 이렇게 그 뾰족하게 이렇게 벼렸다는 거죠. 그런 것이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즘에 그 토막살인 사건 이런 저기를 많이 보면서 내가 느끼는 것 중에는 역시 그 전자게임의 영향이 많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예, 고유정 사주와 이제 양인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고유정 사주는 지금 1월 30일, 1985년 1월 30일이 맞아요. 이게 맞는데 요거까지는 확실한 것 같더라고요. 양력으로요. 그래서 계해, 을축, 계해 이렇게 되죠. 그러면서도 뭐냐면은 시는 알 수가 없었죠. 그러니까 시는 알 수가 없었는데, 잠깐만요. 시는 알 수가 없었는데 제가 보는 견지에 이 여자가 이혼을 했고 성격이 은근히 과단하고 이런 식이 돼가지고선 이 여자가 쉽게 말하자면은 편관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1983년 1월 30일. 1월 30일 제가 보기에는 미시 같아요. 미시. 미시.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여자가 이혼을 하고 재혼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뭐냐면 이게 축, 미, 형, 이거 해자형이고 충, 미, 형에 저기가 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한 번 지지에는 충이 돼 있어야 됩니다. 충이나 형이 돼 있어야만이 이혼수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이 여자가 이게 과단하고서 이게 거침없는 일을 할 수 있는 거는 이런 식의 사주해가지고서 뭐냐면 편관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 이렇게 그 상식적인 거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 여자의 시를 미시를 보고 가지고 기미를 잡은 것 중에 하나는 이혼을 했다. 그래서 재혼을 했다. 그 다음에 또 뭐냐면 이렇게 성격이 되게 과단하고 크다. 그러니까 남자가 그런 식의 적이다. 이렇게 해가지고선 쉽게 말하자면 저기죠. 그 편관격이다. 이렇게 해가지고선 저는 이거 봤을 때 이제 기토 기미 해가지고 미시로 봤다는 거죠. 그럼 이 사주가 쉽게 말하자면 계해, 을축, 계해, 기축 이런 기미 해가지고는 요 사주 구성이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사주가 이제 풀을 때 이렇게 딱 했을 때 이 사주가 신강이냐 신약이냐 이걸 봐야 되는 거죠. 근데 이 사주는 이렇게 보면은 이게 이제 이 사람은 이제 편관이니까 이게 축토가 편관이니까 일단은 신약 요소가 가죠. 근데 월지도 자기를 이제 식신으로 해가지고 기를 우선하니까 이게 신약 요소가 좀 많죠. 신약 요소가 많은데 은근히 이 축토세는 계신기라고 해가지고서 지장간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계신기는 은근히 수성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이 사주가 신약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일지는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내가 보기에는 이 축토 속에 계신기가 있고 해수가 이렇게 되게 강하게 있고 이 계수도 투과돼 있어가지고 내가 보기에는 그 45%에서 50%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신약하거나 중화된 사주다. 저는 이렇게 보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요. 이렇게 해가지고서 그러면서도 능히 관성을 부릴 수가 있다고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 축토 속에는 계신기가 있어가지고 직접적으로 기토가 시간에 편관으로 투관돼 있어가지고 편관 귀격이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이 계수가 직접 여기 그 연간에도 투관돼 가지고 비견성도 같이 나타나요. 그래가지고 이 사주는 뭐냐면은 정격으로 따지면은 편관격인데 축토가 그대로 편관격인데 쉽게 하면 비견성도 되게 강하다는 얘기죠. 이제 그거는 이렇게 얘기하고 약간 신약한 듯 이렇게 중화된 사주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대운은 이렇게 뽑았을 때 이루 나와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고 하면서 12운성은 묘, 제왕, 관대, 제왕, 이게 제왕, 관대, 제왕, 묘 이렇게 되고 지살, 월살, 지살, 화개 이렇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신살에는 이렇게 이제 뽑아서 나오는 거죠. 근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봤을 때 이 여자는 이렇게 그 12운성이 제왕, 관대, 제왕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요 상당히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 이상으로 신약하면서도 남의 펼치기 내면적으로 되게 강한 사주입니다. 이 제왕이나 관대가요. 그래가지고서 이런 사주들은 쉽게 말하자면은 자기가 나타나는 오행상의 특성 이상으로 되게 과단하고 이렇게 괄괄하고 강하게 표출됩니다. 이런 사주들은요.
그러면서도 이게 뭐냐면은 지살이 되고 이렇게 하는데 이 여자는 이게 그 은근히 이게 돌아다니고 한 곳에 있질 못하는 식의 사주입니다. 그래서 여기 가고 저기 가고 또 그런 식의 있죠. 그래가지고 이런 식의 지살이 강하면은 그 뭐냐면은 이게 자기 이제 집안도 모시고 하지면은 그 시댁 쪽에 이렇게 두 부모를 모시는 경우가 있고 이 지살이 이렇게 되고 오면 이게 해자양이 돼가지고서 이게 돈키호테 기질이 많고 그래가지고 이 교통사고분도 되게 강하다는 사주예요. 이렇게 하면서 뭐냐면은 미토 이제 미씨가 돼가지고선 이 기미일주가 되면은 이게 묘가 되고 이게 화개가 돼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말년을 갈수록 꼬르륵 이렇게 잠겨져 산다 이런 뜻이에요. 창고나 무덤에 갇혀서 산다 하는 이제 그런 식의 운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 죄를 저질러 가지고 깜빵에 갇혀가지고 계속 오랫동안 산다 이제 그런 식의 의미가 있죠. 근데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사주가 또 제가 풀면서 이게 특징이 뭐냐, 이게 이 장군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에 양인이 있고, 그 다음에 심수라는 게 있어요. 이게 장군하고 심수가 있고, 그 다음에 편관격이고, 이 비견격이면은요. 이 비견격이면은 이 비견, 이게, 이 저기, 이게 비견 편관는 사주고 이렇게 되면은요. 이게 상당히 그 뭐라 그럴까, 과단하면서도요, 남한테 지기 싫어하고 이렇게 은근히 그 외골수적인 면이 되게 강합니다. 그러면서도 이게 양인이 있으면요, 양인은 지난번에도 내가 문재인 사주에서 설명을 딱 했지만 몸속에 칼을 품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 양인이 있으면요, 되게 독합니다. 독해요. 독합니다. 이게 독해요. 독하면서 칼을 품었다 이런 식의 적이거든요. 이런 식의 이게 사주인데 이게 그래가지고 되게 과단하게 나갑니다. 과단하게. 그래서 이런 사주들이 잘 풀리면은 뭐냐면은 이렇게 이게 뭐 기계과인가 건축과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남자들 하는데 그런 식의 그 대학교 나왔다 그리고 하고 하는데 이 장군하고 심수가 있어가지고 제가 문재인 사주 설명했지만 이게 고집이 보통이 아닙니다. 고집이 보통이 아니고 자심이 되게 강하고 남한테 이게 그 타협을 안 하고 하는 이런 심수라는 게 있어요. 이게 되게 이게 적입니다. 이게 자심이 강하고 고집도 세고요. 이게 끝장을 보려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주한테 잘못 걸리면 되게 큰일 나죠. 그러면 이렇게 양인이 있으면요, 이렇게 칼질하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는 되게 희열을 느낍니다. 이런 사주들은요. 이 얼지에 특히 양인이 있으면 이런 식의 사주예요. 그러면서 뭐냐면은 제가 언젠가는 동영상에 얘기했는데 이게 얼지에 얼살이 있으면은 결혼하면은 거의 남자가 바람을 피는 경우가 많아요. 이게 바람을 펴가지고 뭐 하냐면은 자꾸 쉽게 말하자면은 이 딴 여자 때문에 자기가 음해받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얼살이 여기에 있으면은요.
그래가지고선 이 첫 번째 남자하고는 이혼할 때 내가 뭐 구체적인 건 저기 한지 몰라도 그 남자가 뭐 딴 여자하고 바람 피지 않았든가 아니면은 이 여자가 상당히 이렇게 자심이 강하고 그 다음에 되게 좀 이렇게 과다하면서 남한테 지기 싫어하고 좀 말을 좀 함부로 하는 그런 것이 있었지 않았냐 이렇게 예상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요렇게 오행 구성에 신사까지 다 뽑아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러면은 오행 구성은 토, 금, 수, 목, 화 이렇게 돼 있고 하는데 이 사주는 요 품여져 있는 금성, 인수를 빼놓고는 이게 이제 금성이 없죠. 근데 이 사주의 특징이 또 뭐냐면 이렇게 요 감겨진 미토 속에 감춰져 있는 그 저기밖에 없는 거죠. 그 화성, 정을기가 정화밖에 이제 없는 거죠. 그러니까는 금성하고 화성이 되게 강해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약합니다. 그래가지고 화성하고 금성이, 화성하고 금성이 이렇게 되게 미약한 사주, 이렇게 단절되는 사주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사주들은 운이 꼭 이어져 오는 거 이게 쿵, 쾅, 쿵, 쾅 이렇게 부딪히며 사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단절돼 있으면은요. 그러면서 또 뭐냐면 이 사주 이게 해해자형이 돼 있어요. 해자형이라는 게 동표택이지 해가지고 자충수를 두고 좀 무리수를 두는 것이 좀 있어요. 이 해자형이 있는 사람들이. 누가 뭐라 하지 않아도 자기 꼭 이렇게 삐지거나 그런 저기 하는 게 있어요. 이 자형이. 그러다 충미 형충돼가지고 한번 이혼했다는 것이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제가 미시로 본 거죠. 그러면서 이 여자가 왜 이렇게 극단적인 살인을 했냐 이렇게 보는데 이 여자는 해해자형이 있으면서 올해가 기해년이 아닙니까? 기해년인데 이게 세운에서 해자형에서 해대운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거의 교통사고를 나지 않으면 이렇게 쾅 쳐가지고 어떤 것에 쾅 쳐가지고 어떤 충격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자기가 크게 그 지금 살는 데도 확 변동돼서 어떤 데 간다 이런 식의 운이 되게 강합니다. 이게 해자형이 있으면서 해대운이 왔을 때는 뭐가 쾅 부딪혀가지고선 어떤 데로 튕겨져 간다 이제 이런 식의 그 운이 작용하는 게 많습니다. 그러면 또 지금 나이가 지금 이 나이가 지금 저기 하면 80살 되고 36살 되고 하는데 점점 이제 사화운으로 와요. 사화운으로 보면은 이 여자한테 일반적으로 재성운이고 이렇게 하는데 사에 충돼가지고선 크게 저기 팡 부딪혀고 어떤 변고가 일어난다 이렇게 예상하는 거죠. 그래서 사에 충해가지고 형살이 도지고 하는데 이 사해하고 인신사의 사맹은 권세지형이라 해가지고 이게 잘못 이 형살이 와서 탕 부딪히면은 쉽게 말하면 깜빵 가거나 교통사고 나거나 자기 몸이 크게 다치거나 그런 운이 발생한다는 얘기죠. 이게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이 사주가 살인할 수 있었던 근본적인 동기고 이렇게 잔인하게 했다는 것 중에 뭐냐면은 특히 이제 양인이 있고 심수 장군이 있어가지고선 자심이 강하고 되게 칼자를 진 것처럼 되게 뾰족하고 날카롭고 이렇게 하면서도 끝장을 보는 성격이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편관성과 이 거치고 야성적인 건 편관성에 대해 이 비견성하고 같이 있어가지고 남한테 지기 싫어가지고 한번 자기한테 앙심을 뭐 끝장을 보는 그런 것이 있다는 건 음식의 사주죠. 그러면서 무슨 얘기는 올해 세운이 해자형이 있는 사주에 해수 세운이 와가지고 어떤 자충수 무리수를 꽝 뒀다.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렇게 좀 안 좋고 저기 여자로서는 좀 이렇게 좀 무서운 짓을 좀 한 것 같지 않냐 이런 식의 그 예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사주가 또 뭐가 있냐면은 이 대운을 이렇게 딱 보면은요, 대운을 보면은 이렇게 초년 때서부터는 병인, 정묘, 무진 이렇게 흘러가는데 특히 20대 초반까지는 상당히 부유하게 살았어요. 그러니까는 지금 이렇게 이 신강사 이제 그 관성도 자기 용신이 되고 이것도 이제 자기 이제 식신도 자기 용신이 되고 근데 일찌감치 병인, 정묘, 식신 재생을 흘러가지고 좀 부유하게 살았어요. 근데 22살 때 내가 연애를 한 거죠. 무진해가지고 무계합이 돼가지고 합운이 와가지고 쉽게 말하자면 저게 된 거예요. 연애를 하죠. 그러다가 27세 요쯤 되면은 진해, 충미, 형미 이렇게 축, 진파, 진해, 원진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이 전 남편하고는 사이가 안 좋아진 거죠. 안 좋아진 거죠. 그러다가 지금 지금이 저기거든요. 그 36살 그 나이니까 지금이 무진 기사 이렇게 오고 하는데 이게 이제 편관운이 되게 강하게 온 거죠. 편관운이 다 오고 점차 점차 형살로 비춰가니까 이 그 편관운이 오는 요 시기에 자기가 이렇게 그 과단해지고 야성적이고 뭐 이런 식으로 도져가지고 그렇게 그 이런 일을 저질렀지 않았냐 이렇게 예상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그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이 사주가 이렇게 나타났다는 그런 것도 있지만은 사회적인 요즘 추세가 이렇게 전자게임을 이렇게 하면서 되게 잔인하고 뭐 그런데 옛날에 이 토막살이 이렇게 하면은 쉽게 말하자면은 되게 극단적이고 되게 안 좋게 봤는데 요즘에 무슨 사건 나면은 뭐 사람 몸을 이렇게 막 잘라가지고 뭐 강가에 뿌리거나 바닷가에 뿌리거나 이렇게 나오고 하는데 그 영향이 지금의 전자게임의 그 잔인한 그 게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사회적 세태를 가는 것이 아니냐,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고유정 사주가 이렇게 했는데 이 여자는 그 양인이 칼 품은 사주라 해가지고 내가 그 칼질을 하면서 그런 식의 일을 했다 이렇게 그 설명하는 거죠. 제가 이렇게 사주도 많이 풀어서 이렇게 올리고 하는데 되도록이면은 이걸 보면서 여러분도 저기 하면은 이렇게 궁금한 거 있으면은 사주 의뢰를 하시기 바랍니다. 기업은행에 입금하면 되고 단식은 3만 원이고 정식은 5만 원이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봐가지고 한번 사주를 이렇게 봐가지고 좀 궁금한 것이 있다 그러면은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